안녕하세요. 요기어때쇼쿠도입니다. 오늘 저희는 부산에 오리불고기 먹으러 왔는데요. 여기가 많이 맵지도 않고 아이들도 가볍게 잘 먹을 수 있는 곳이에요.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실내가 굉장히 넓어서 6인 테이블도 많고요. 4인 테이블도 여러 개 있습니다. 그래서 온 가족이 같이 와서 먹거나 해도 괜찮아요.
네. 자, 서준이 거.
나 이제 그만하자.
아, 네, 이거만 할게요.
저기 오빠야 들어가서 우리 먹었는데, 그죠?
메뉴판 좀 보여드릴게요. 맛은 간장 오리 불고기랑 고추장 오리 불고기가 있는데요. 둘 중에 하나 선택하셔서 주문하면 되고, 저희가 주문한 거는 지금 가족 세트예요. 3, 4인. 조리 전에 1400g이 나오네요. 그리고 들깨 수제비, 이것도 굉장히 맛있는데 이게 뚝배기에 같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9,000원입니다. 사이드 메뉴는 식사 후에 추가 주문할 때 이용하실 수 있는 건데요. 볶음밥도 있고 공깃밥도 있어요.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들깨 수제비는 식사 후에 만약에 추가로 더 드실 거면 7,000원에 드실 수 있어요. 1인분 기준이고요. 그리고 각종 음료 주류도 있습니다. 저희가 주문한 간장 불고기인데요. 다 익어 가고 있습니다. 맛있겠어요. 이렇게 쌈 싸서 같이 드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익은 거를 이제 각자 접시에 좀 덜었고요. 또 다시 올렸습니다.
맛있어요?
원래 참나라 호리호리.
수제비가 나왔습니다. 아들 많이 먹어요.
맵지 않아서 아이들 먹기에도 좋아요.
많이 먹으세요.
들깨 수제비인데 이 국물이 들깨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너무 맛있어요. 이 국물이 진짜 이거는 보약이에요, 보약.
응.
잘 먹겠습니다. 우리 서준이 수제비 아니고.
수진아, 커피 안 먹나?
자, 여기 보세요. 면이 굉장히 얇게 떠져 있어서 먹으면 입안에 후루룩 하고 다 들어가요.
예? 왜 안 먹고 서준이가?
걸쭉하고 맛있는 국물입니다.
그래.
자, 소스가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저는 이 마늘 소스가 굉장히 맛있어요. 이 과일하고 마늘하고 같이 배합이 돼가지고 너무너무 상큼합니다. 이렇게 구운 야채만 이렇게 소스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손 두개가 맛있네.
저희 후식으로 볶음밥도 하나 했거든요.
이건 필요없어.
그래서 고기를 조금 남겨두시고 밥하고 볶으면 됩니다. 지금 비숙련자의 볶음밥을 <laughs> 보고 계십니다. 잘해보세요. 보다 못해서 저희 집 둘째가 해보겠다고 나섰어요. <laughs> 나중에 커서 셰프가 된다고 하니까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야, 우리 불편했나?
자, 수고하신 우리 셰프께는 마늘 토핑. <laughs> 많이 드세요. 쌈 싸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쌈무랑 먹어도 맛있어요. 입가심으로 콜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좋은 데이. 자, 저희는 배부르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가족 세트에 수제비 2개 그리고 볶음밥 1인분까지 해서 5명 가족이 맛있게 먹을 수 있었어요. 굉장히 배부르거든요.